주로 이제 목걸이 아니면 반지, 반지 하면은 커플로 같이 한번 끼고 싶다, 아니면 남자분이 여자분한테 선물하는 거, 와이프한테 선물하고 여친한테 선물하고, 남자분이 여자분한테 선물을 많이 하십니다. 남자들이 어떻게 보면 조금 억울할 수도 있는데, 우리 저희 회사에 있는 것도 거의 한 구십 퍼센트 이상이 여자분들 제품이지 남성분들 제품은 잘 없어요. 백화점 가도 마찬가지듯이. 그래서 좀 열심히 살아야 되는 남자가 아닌가. 그리고 보통 일반적으로 오시면은 심플하고 예쁜 거 많이 말씀하시거든요. 근데 이게 좀 아이러니한 게, 심플하면 그냥 심플한 거지 예쁜 거는 잘 없어요. 그냥 심플한 걸 찾는다. 근데 이게 그 마음은 이해를 해요. 심플한데 뭔가 잘 어울리고 나한테 잘 감기고 뭐 데일리로 낄 수 있고 이런 걸 찾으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심플한 거는 그냥 심플한 거고 예쁜 건 예쁜 거예요. 심플한 거 찾으시는 분들은 막상 심플한 걸 보여드리잖아요. 예를 들어서 십팔 케이입니다. 전부 다. 예를 들어서 이렇게 그냥 아주 심플한 반지입니다. 이거는 그래도 그나마 들어가 있는 스톤이 다이아몬드인데 사각으로 된 princess 다이아몬드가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막상 보면은 아, 이거 너무 단순해요 그러시거든요. 근데 심플하다고 해서 보여드리는데 단순해요 그러면 거기서 이제 모순이 되는 거예요. 실질적으로 예쁜 반지들은요, 뭔가 조금 꾸밈이 있고 스톤도 뭔가 예쁜 게 들어가고 해야지 조금 예쁜 반지가 나옵니다. 예를 들어서 여자 반지 같은 경우에 한번 보세요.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중간에 있는 메인, 메인과 옆에 이렇게 날개 같은 게 들어가 있습니다. 중간에 스톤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는 화이트고 이쪽에 핑크 골드로 되어 있어요. 안쪽이 아주 완전히 광이 잘 나가 있고요. 이런 게 사실 예쁜 반지예요. 막상 이제 심플한 거 찾으시다가도 이 반지를 보시면 와, 예쁘긴 진짜 예쁘다 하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물론 개인 취향마다 조금 차이가 있겠지만은 심플한 걸 찾으시는데 보고 아, 너무 밋밋하다 하면서 다시 조금 더 예쁜 쪽으로 가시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벌써 뭐 십몇 년, 이십 년 가까이 전부터 십사 케이를 많이 하셨고요. 제가 서울에서 일할 때가 한 이십오 년 전인데 그때만 해도 십사 케이, 십팔 케이 반반이었어요, 서울에는. 지금은 거의 십사 케이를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구 같은 경우에 경상도권에서는 좀 보수적인 사람들이 많아서 그런지 아직까지도 십팔 케이를 많이 하시는 편이에요. 제가 볼 때 한 구십오 퍼센트는 십팔 케이를 하십니다. 희한하죠. 조, 좋은 반지는 또 많죠. 이제 가격이 좀 많이 비싸서 그렇지. 여기 보시면은 여기 이제 사파이어 반지입니다. 흔히 이제 세일론 사파이어라고 얘기하는데 그게 이제 스리랑카산 사파이어라고 합니다. 옆에는 tapered 다이아몬드하고 marquise 다이아몬드가 들어가 있네요. 이렇게 약간 방패처럼 생겼죠. 이런 건들은 이제 한 삼, 사십 대 분들이 하시긴 좀 어렵고 좀 연세가 있으신 분들이 많이들 하시는 거죠. 사실 많이 하지는 못하고요. 가격이 비싸서. 좋은 걸 말씀하시니까 제가 보여드리는 거예요. 요건 이제 루비 반지입니다. 아, 이 루비 반지는 어, 버마산인데요. Pigeon's Blood라는 어떤 명칭을 얻었습니다. 이게 Pigeon's Blood가 뭐냐면은 지알에스라는 감별서가 있거든요. 본사가 스위스에 있는 감정원인데 얘네들이 만든 게 지알에스 타입 Pigeon's Blood라고 되어 있습니다. 말 그대로 비둘기 핏빛을 가지고 있다는 거죠. 이 루비 색깔이 비둘기의 핏빛처럼 아주 색도도 좋고 채도도 높고 명도가 밝은 그런 색깔을 지칭하는 거예요. 일반적으로 업계에서는 이 Pigeon's Blood라고 되어 있으면은 아주 최상질이라고 얘기를 하죠. 물론 당연히 아주 좋은 상질의 루비의 옆에 substone들도 straight 바게트 다이아몬드하고 라운드 다이아몬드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런 고급 제품들은 이제 큐빅을 쓰지 않고 다이아몬드를 다 사용을 하죠. 이게 이제 가격이 한 삼천이백만 원 정도 합니다. 요 사파이어는 이천육백만 원이고요. 그리고 이제 흔히 이제 오 대 보석이라고 하죠. 다이아몬드, 루비, 사파이어, 에메랄드, 그리고 진주. 그 중에 하나의 요거는 에메랄드입니다. 요거는 이제 콜롬비아산 에메랄드고요. 요것도 지알에스 감별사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비비드 그린이라고 되어 있죠. 여기는 이제 오일 처리를 했다 안 했다. 대부분은 이제 에메랄드는 오일 처리가 될 수밖에 없거든요. 근데 이걸 이제 아주 강하게 했느냐 혹은 약하게 했느냐, 그걸 이제 표시를 해주는데, 아, insignificant라고 되어 있죠. 거의 표시가 나지 않는다. 이렇게 되면 아주 훌륭한 에메랄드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콜롬비아산이라고 되어 있죠. 이 콜롬비아산은 감별 감정원에서 안에 들어가 있는 내포물이나 그 지역에서 나오는 어떤 특별한 지표를 발견하고 나서 검사를 거친 뒤에 이렇게 오리진 원산지를 이렇게 표기를 해주시는 거예요. 현재는 이 루비가 가장 비쌉니다. 이게 이제 삼천이백만 원짜리고 이 에메랄드가 이천이백삼십만 원이네요. 루비가 실질적으로 다이아몬드보다 한 육십 배 가량 희귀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가격이 비쌀 수밖에 없죠. 그 보석이라는 게 희소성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 희소성에서는 아주 갑중에 갑인 게 바로 루비입니다. 사실 루비하고 사파이어는 같은 종류의 보석이거든요. 둘 다 이제 커런덤에 속하는 보석인데, 이 루비 같은 경우에는 생성이 되면서 크롬이라는 성분이 들어가면 붉은색을 띱니다. 근데 크롬이 순수하게 들어가고 예쁘게 들어가면은 이렇게 루비가 되는 거고, 그리고 철 성분이 들어가면 이렇게 파란색을 띱니다. 근데 이제 딱 잘라 가지고 흑백으로 이제 들어갈 수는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루비가 조금 더 연한 루비가 있을 수도 있고, 그렇게 되면 이제 핑크 사파이어로 분류가 돼요. 사실은 전부 다 사파이어인데 아주 이렇게 붉은색이 나오면 루비라고 부르고, 루비를 제외한 커런덤은 전부 다 색깔 앞에 사파이어 붙어요. 이거는 이제 블루 사파이어. 만약에 이게 철이 좀 덜 들어가고 크롬은 약간만 들어갔다 그러면 이제 핑크색이 띄겠죠. 그러면 이제 핑크 사파이어. 노란색이 나오면은 옐로우 사파이어. 아, 요즘에는 이 유색이 훨씬 더 비싸다고 봐야 되죠. 왜냐하면 다이아몬드가 랩 다이아몬드라는 게 나오면서 지금 그 가치를 많이 잃었습니다. 수요 자체가 랩 다이아몬드에 많이 생기고 천연 다이아몬드가 수요가 많이 줄었기 때문에 가격이 많이 떨어질 수밖에 없는 구조였어요. 얘네들도 물론 합성 루비, 합성 사파이어가 나오는데 얘네들은 어느 정도 확대를 해봐도 구분이 가능하거든요. 근데 다이아몬드는 육안으로는 구분하기가 힘들어요.
이런 루비나 사파이어 같은 경우에는 경도가 구기 때문에 굉장히 강한 편입니다. 다이아몬드도 뭐 마찬가지고요. 다이아몬드 경도가 십이죠. 예, 웬만해서는 크게 뭐 깨지거나 하지는 않아요. 하지만 충격이나 혹은 다이아몬드도 마찬가지, 경도가 스크래치에 강하다는 거지 깨짐에 강하다는 거는 아니거든요. 얘네들도 다이아몬드도 어떤 결이라는 게 있어요. 예, 원석이 나왔을 때 십육면체나 뭐 육면체 그런 모양들이 있거든요. 그 모양을 보고 이 다이아몬드를 뭐 라운드로 깎을지 마퀴즈로 깎을지 바게트로 깎을지 결정을 해서 최고의 중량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연마사들이 연마를 하는 거거든요. 그 결이라는 게 있어요. 그 결을 우리가 마치 두꺼운 얼음이 아무리 때려도 안 깨지는데 어느 약점을 그냥 못 하나로 팍 찍으면은 쫙 갈라지듯이 그를 결을 충격에 의해서 받으면 깨지는 경우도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근데 가능성은 굉장히 적죠. 사우나 같은 데 웬만하면 들어가지 마시고, 특히 진주 같은 거, 진주 같은 경우에는 뭐 사우나 당연히 화장품, 땀 이런 거 좀 조심하고, 묻는다고 이제 그 진주층이 벗겨지는 건 아닌데 묻은 상태에서 닦지 않으면은 그게 오랫동안 이제 그대로 보관이 되면서 그 진주층 있죠, nacre라고 단백질 성분이 쌓여져 있는 건데 그게 손상을 갈 수가 있어요. 그러면 그 진주의 층이 좀 벗겨지면서 그 고유의 오리엔트라고 표현을 하는데 오리엔트의 어떤 보석 효과의 은은한 느낌이 사라지는 거죠. 그리고 에메랄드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약한 보석입니다. 이건 특히 뭐 초음파 세척이나 충격은 말할 것도 없고 굉장히 아주 우리 뭐 경상도 사투리로 정하게 끼셔야 되는 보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도 기본적으로는 보석이 되려면은 어느 정도의 내구성을 갖추어야 되기 때문에 뭐 일상생활 하는데 크게 지장은 없지만 그래도 훨씬 더 좀 조심을 해야 되는 보석이다 라고 할 수 있어요.